안녕하세요. CER 오이공공 단독 모드 설정 가이드입니다. 비상벨 UTP 케이블 연결 구성도입니다. 제일 먼저 장비 번호를 설정해야 합니다. 소형 일자 드라이버를 사용하여 영상처럼 장비 번호를 설정해 주세요. 위와 같이 설정하시면 번호 십일 번이 설정됩니다. 해당 영상은 예시를 위해 십일 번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번호는 일 번에서 십육 번까지 원하는 번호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단, 장비들끼리의 번호는 서로 달라야 합니다. 장비 번호를 지정했으니 다음은 단독 모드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netconfig를 실행해 주세요. 비상벨 검색을 클릭해 주세요. 검색된 메인 컨트롤러를 클릭 후 연결할 장비와 같은 네트워크 대역대로 맞춰주세요. IP 주소 앞 세 자리는 모두 같아야 합니다. 마지막 자리는 네트워크 안에서 장비를 구분하는 고유 번호입니다. 같은 네트워크에 있는 장비들이 서로 겹치지 않게 각각 다른 번호를 부여해야 합니다. Subnet mask는 이오오 점 이오오 점 이오오 점 영 그대로 입력합니다. 게이트웨이는 IP 주소의 앞 세 자리와 같게 입력하고 마지막만 일로 입력합니다. 적용 버튼을 눌러 세팅 값을 저장합니다. 그 다음 메인 컨트롤러 우클릭 후 장비 환경 설정을 클릭해 주세요. 동작 모드에서 주 통화 장치를 독립 시스템 모드로 변경해 주세요. 목록 내에서 우클릭 후 추가를 눌러주세요. 이름에는 장비 사용 장소를 입력해 주세요. 장비 종류에는 사용 중인 장비를 선택해 주세요. IP 주소에는 장비 종류에서 선택한 장비의 IP 주소를 입력해 주세요. 장비 번호에는 중계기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채널 번호에는 비상벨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추가로 등록할 장비가 있다면 적용 후 계속을 클릭하고 앞서 설명한 방법으로 장비를 계속 등록해 주세요. 더 이상 추가할 장비가 없다면 적용 및 닫기를 클릭해 주세요. 설정을 클릭하여 최종 세팅 값을 저장합니다. 이상으로 단독 모드 설정 가이드에 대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